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습 능력 향상의 기적을 만드는 김경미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나눠보려고 하냐면 바로 제목에서 딱 보이시는데, 어, 보이는데 어때요? 어, 미디어 관리 그러면서 벌써 이렇게, 어, 딱 떠오르는 게 있죠? 뭐? 게임! 아, 또 이번 시간에 게임 얘기하겠구나. 어, 이렇게 미리 감을 딱 잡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 학습의 방해 요소, 미디어 관리, 아, 좀 제목이 우리 친구들한테는 좀 썩 마음에 드는 제목은 아닐 것 같은데 우리도 솔직히 알잖아요. 어? 우리가 미디어, 미디어라고 하면 뭐가 있어? 뭐 티비도 있을 거고, 우리가 늘 가지고 다니는 스마트폰, 컴퓨터, 게임, 뭐 이런 다양한 이런 미디어 기기들이 실제 학습에 방해가 되고 있다는 거 우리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참 너무 재밌거든. <laughs> 재미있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에 시간도 많이 뺏기고, 어, 그러면서 엄마하고 또 부모님하고 이런 트러블이 많이 생기기도 하지요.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 때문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정말 이 학습에 얼만큼 방해가 되는지 우리가 하나씩 오늘 좀 살펴보고, 내가 정말 미디어 관리가 잘 안 됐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통해서 조금이라도 좀 우리 변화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 번씩 시작해 볼까요? 자, 게임이 뇌에 미치는 영향, 음, 별로 듣고 싶지 않죠? <laughs> 근데 꼭 들어야 돼요. 자, 우리가 보통, 어, 일반 게임을 하지 않을 때 뇌에서 벌어지는 어떤 그런 현상들과 게임을 할 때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걸 하나씩 좀 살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두근두근 자주학 이야기를 보시면 여기 페이지가 딱 적혀 있죠? 어, 여기 이십 페이지를 보면 이 그림 여러분들 보실 수 있어요. 어, 한번, 음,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일반 뇌는 어, 어떻게 현상이 벌어질 때 과정이 일어나는지 그걸 한번 살펴볼 거예요. 어, 우리 보통 정보를 오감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거 다 아시죠? 그 중에, 어, 대부분의 정보가 오감 중에서 무엇을 통해서 이 뇌에 들어올까요? 어, 맞아요. 시각. 우리의 시각적인 정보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시각적으로 관찰을 해서 정보를 받아들이면 이것들이 어디에 가냐면 이 정보들이, 어, 후두엽으로 가요. 후두엽. 후두엽 옆에 보이시죠? 어, 후두엽으로 전달이 되는데 자, 보시면 이 후두엽은 우리 뒤통수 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 눈으로 시각 정보가 돌아오면 이게 일단 후두엽으로 이 정보가 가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해? 후두엽에서 모든 정보를 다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는 이 후두엽에서 전달된 그 내용들이 어디로 가냐면 전두엽으로 거쳐요. 전두엽. 전두엽은 어디 있어? 어, 여기 이마 쪽에 있어요. 이 전두엽. 아, 이마 쪽에 전두엽이 있는데 우리 선생님이 첫 시간에 그 대뇌 신피질 어, 이라는 이야기를 뇌의 삼중구조랑 이야기를 했었죠. 어, 그때 대뇌 신피질에서 하는 역할이 뭐 이성적인 생각을 하고 올바른 사고와 판단을 하고 충동을 조절하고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 대부분의 일을 어디서 하냐면 바로 이 전두엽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온 정보가 후두엽을 통해서 특히 시각적인 정보 같은 경우가 후두엽에 전달이 되면 전두엽으로 가요. 이 정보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이것들이 아, 저것을 물건을 잡아라 아니면 걸어라 뭐 이런 식으로 운동신경으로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축구나 농구 같은 거 운동을 할 때도 어때요? 공이 날아오는 걸 보면서 이게 순간이지만 공이 날아오는 걸 내가 눈으로 확인을 하고 그게 후두엽으로 가면 전두엽에서 저걸 피해라 또는 잡아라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신경이 전달이 돼서 그런 일련의 행위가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일반 뇌는 이런데 게임 뇌는 어떨까? 게임 뇌에 대해서 한번 또 어, 알아볼게요. 자, 게임 뇌. 게임 뇌는 어때? 일단 딱 보니까 뭐가 쪼그라, 쪼그라들었어요. 응, 전두엽이 이렇게 앞에 일반 뇌보다는 많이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런지 한번 보자고요. 어, 게임을 할 때도 모든 대다수의 정보가 뭐로 들어와요? 어, 시각적인 정보가 어, 들어오죠. 시각적인 관찰. 이걸 통해서 정보, 게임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똑같이 어디로 가? 어, 후두엽으로 가는 건 똑같아. 후두엽으로 전달이 돼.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정보는 이 다음에 어디로 갔었어? 이 다음에 어디로? 그렇지. 보통 여기에 들어온 정보가 어디로 갔냐면 전두엽으로 갔었어. 이건 일반 뇌지. 근데 게임 뇌는 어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전두엽을 거치지 않고 어디로 가냐면 바로 운동신경으로 전달이 돼. 그래서 우리 그 왜 그 게임 하다 보면 막 즉각 즉각 반응을 해야 되잖아. 순간에 막 손을 막 현란하게 우리가 쓰면서 운동신경으로 바로 전달을 해. 전두엽을 거쳐서 올 시간이 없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 전두엽이 어떻게 되냐면 전두엽이 퇴화가 되는 거야. 퇴화라는 말 알죠? 뒤로 돌아가는 거야. 점점 이게 여러분들이 청소년 시기에는 뇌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는 시기예요. 근데 이렇게 자꾸 게임을 하다 보면 뇌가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쪼그라들어. 어.
그래서 다른 친구들, 게임을 안 하는 친구들은 뇌가 그냥 특히 전두엽이 막 폭발적으로 성장을 해가지고 기억을 하거나 어떤 사고력을 키운다거나 이런 게 왕성하게 좋아지는데, 게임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나는 이미 거기에서 뒤처지는 거야, 그 친구들하고. 어, 얼마나 그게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이 게임할 때 뇌를 연구를 해보는 거야. 어떻게 우리 왜 그 게임할 때 뇌파를 어떻게 어, 검사를 했냐면, 우리 뇌파 검사할 때 여기 왜 이렇게 동그란 스티커 이렇게 붙이고 검사하는 거 본 적 있죠? 우리 티비에서. 어, 그런 식으로 뇌파 검사를 했더니 게임할 때 뇌가 바로 치매 상태의 뇌랑 똑같더래. 이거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일이에요. 어, 여러분들 치매 모르는 친구는 아마 한 명도 없을 거야. 근데 우리의 뇌를 내가 인위적으로 내 스스로 뭘로 만드는 거야? 치매 상태의 뇌로 내가 그렇게 자꾸 시간을 그쪽에다 많이 쏟는 거야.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 몸은 항상성이라는 게 있어요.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해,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게임을 계속 하다 보면 뇌 상태가 이렇게 쪼그라든 상태로 계속 유지하려고 한다는 거지. 치매 할머니의 뇌파랑 똑같은 뇌파를 내가 계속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무서운 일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정말 그러면 게임을 단 한 번, 한 시간, 일 분, 오 분 안 하고선 난 도저히 살 수가 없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매일 하는 건 너무너무 위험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어, 주말에 몰, 몰, 몰아서 차라리 두 시간, 세 시간 하는 게 매일 삼십 분 하는 것보다 훨씬 좋다. 뇌에 그 이렇게 똑같이 그 시간에 게임을 하는 것처럼 습관을 들여놓으면 내 뇌가 그 시간이 되잖아? 늘 게임했던 시간이 되면 뇌 뇌파가 게임을 하지 않아도 바로 어떤 상태로? 치매 상태의 뇌파로 바뀐다는 거거든. 이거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게임이 얼마나 우리 몸에, 특히 뇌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 친구들이 꼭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것처럼 우리 게임이 어, 이런 뇌에 얼만큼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 또 스마트폰, 요새는 컴퓨터 게임도 많이 하지만 우리가 스마트폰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스마트폰도 마찬가지로 게임, 음, 처럼 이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나씩 좀 살펴볼 거예요. 이 내용은 어디 있어요? 어, 여러분들 교재 보면 이십 페이지에 어, 그 밑에 하단에 보면 이 내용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자, 게임이 뇌에 미치는 영향. 아까 뭐라 그랬어요? 게임을 할 때 뇌가 어떻게 된다고? 어, 전두엽이 어떻게 돼? 어, 전두엽이 쪼그라들어요. 전두엽이 퇴화가 돼.
전두엽, 내가 공부할 때 올바른 생각을 하고 좀 어떤 판단을 하고 사고력을 키우고 이래야 되는데 얘가 오히려 기능이 떨어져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후두엽, 아까 시각적인 정보가 어디로 들어온다고? 어, 후두엽으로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게임을 한참 하고 나면 컴퓨터를 딱 껐어. 또는 스마트폰을 딱 껐는데도 불구하고 그 게임 장면이 막 눈앞에 선해. 어, 막 천정에 누워있으면, 잘라고 누워있으면 천정에 막 그 게임 그 화면이 눈을 감고 있는데도 눈에 선하게 보이는 거. 이게 뭐냐면 이 시각적인 정보가 후두엽을 너무 많이 자극을 해서 얘가 활성화 상태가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 어때? 잠을 자는데도 어, 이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또 실제 이런 식으로 전두엽이 퇴화되고 자꾸 게임 장면이 떠오른다고 생각을 해봐. 당연히 집중력도 떨어질 거고 기억력도 나빠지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해결력도 떨어지겠지. 그래서 학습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줘요. 그냥 단순히 부모님들이 여러분들 게임하는 거 자체, 공부 안 하고 게임한다고 그걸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훨씬 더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거라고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요새는 그런 친구들 되게 많지? 선생님, 저 우리 집에서는 저는 게임 안 해요. 저는 피씨방도 안 가요. 그러면서 뭘 해? 스마트폰을 하는 거야, 스마트폰. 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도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 어, 아니라는 거예요. 스마트폰도 뇌에 미치는 영향이 게임 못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상태가 되냐면, 여러분들 이런 말 들어봤는지 모르겠어? 어, 팝콘 brain. 팝콘이 뭐야, 팝콘. 어? 팝콘은 왜 우리 옥수수를 전자레인지나 이런 데 넣고 돌리면 얘가 퍽퍽 이렇게 튀지? 이런 것처럼 우리 뇌가 굉장히 자극적인 정보, 톡톡 튀는 정보에만 반응을 하고 그렇지 않은 정보는 얘가 느려져. 근데 우리 학교에서 공부를 한다거나 사람들하고 대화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그렇게 게임하는 장면처럼 다이나믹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학습이 재미없어지는 거지. 이렇게 막 화려한 화면과 그 소리와 이런 걸 보다가 책을 보면 너무 평면적이잖아. 당연히 재미가 없으니까 흥미도도 떨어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공부에 집중해야 되는 어, 이게 공부가 꼭 학교 성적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무언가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이런 공부, 학습, 이런 능력이 떨어지는 거야. 내가 이 왕성하게 뇌가 발달할 시기에 너무너무 안타까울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하나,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전자파에 너무 많이 노출이 되고 있다는 것도 문제예요. 이 전자파 노출뿐만이 아니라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블루 라이트라고 그래서 우리 밤에 불 꺼놓고 스마트폰 켜면 파란 불빛 나오죠. 이게 어, 어떤 영향을 주니, 주냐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야. 수면. 그래서 적정한 시간이 되면 멜라토닌이 분비가 돼야 돼. 그래서 이 멜라토닌이 분비가 돼야 우리가 잠이 와요. 근데 이 전자파에 노출이 많이 되거나 또는 스마트폰을 자기 직전까지 하게 되면 그 블루 라이트 때문에 멜라토닌 분비가 안 돼. 이게, 이게 분비가 왕성히 돼야 잠이 오는데 얘가 이제 이 생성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잠이 오지 않아요. 첫 번째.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 멜라토닌이 우리 성장 호르몬에도 어, 성장을 하는데 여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성장 호르몬 분비도 떨어뜨려. 또 뭐냐면 얘가 암 같은 그 억제제 그런 것도 얘가 이게 도와주거든요. 근데 어, 암세포 분비를 암세포가 막 이렇게 큰 거를 얘가 이렇게 낮춰주는데 이 멜라토닌이 우리가 이 전자파나 어떤 블루 라이트의 영향 때문에 얘가 분비가 잘 안 되면 일단 키도 안 크네. 그 다음에 이런 암 같은 그런 질병에도 노출되기가 쉽고 또 잠이 잘 오지 않으니까 어, 밤새 뒤척이다가 잠이 안 오니까 또 스마트폰하고 이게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학교 가서는 졸려서 집중을 할 수가 없고. 어, 그래서 우리가 미디어 관리를 한다는 거, 즉 게임 오래 하지 않고 꼭 필요한 정보는 봐야지 당연히. 요새는 과제도 컴퓨터로 하는 과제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필요해. 필요한데 게임이나 어떤 이런 거에 과다하게 노출되는 거는 우리 스스로가 좀 어, 자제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써보면 좋냐면 여러분들 교재 이십일 페이지에 보면 이 자료가 있어요. 이게 뭐야? 미디어 일지. 그래서 우리가 한번 점검을 해보자고. 어, 선생님 저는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지 않은데 우리 엄마 맨날 나보고 뭐라 해요. 막 이런 친구들 되게 많죠. 한번 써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써보는 거죠. 날짜. 매일 쓰는 거예요. 생각날 때만이라도. 그러면 내가 스마트폰을 몇 분 했는지, 이건 분 단위로 하는 게 좋아요. 분 단위로 해서 게임을 몇 분 하고 인터넷 정보 뭐 내가 이렇게 뭐 필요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연예인 기사 막 이런 거 보느라고 그럴 수도 있는데 인터넷 또는 티비는 얼만큼 봤는지 이런 것들을 요일별로 다 통계를 내는 거야. 그래서 하루에 내가 몇 분 정도 미디어를 쓰는데 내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봐요. 어, 선생님이 낭비라고 했다고 또 기분 나빠라 할라. 어, 꼭 그렇지만은 않은데 어쨌든 이렇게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러면 어, 내가 좀 스마트폰은 내가 생각해도 어, 좀 과하게 하는 것 같아.
보통 보면은 세 시간 이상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거를 조금만 줄여보자 라고 해서 개선 방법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딱 세워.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보통 뭐 세 시간이었는데 이걸 어떻게? 최소한 뭐 한 시간, 두 시간씩으로 처음에 절대 못 줄여. 과하게 목표를 잡지 말고 딱 하나 실천할 수 있는 거 하나만 해. 그게 뭐야? 어, 숙제할 때는 좀 스마트폰 얘를 좀 꺼놓고 집중해서 삼십 분이라도 해보자. 이거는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평소에 내가 미디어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점검을 해보고 그걸 가지고 실천을 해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선생님이랑 미디어 관리에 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오늘 또 중요 핵심 포인트 있죠? 오늘의 포인트 콕콕. 아이고, 선생님 목소리 어, 삑 났네. 음. 자, 오늘의 포인트 콕. 음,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게임이 뇌에 미치는 영향 기억나요? 어떤 영향을 미쳤어? 어, 전두엽도 퇴화되고 후두엽이 활성화 상태가 지속돼서 어, 우리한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랬어요. 또 스마트폰이 뇌에 미치는 영향, 이거는 아까 톡톡 튀는 거 뭐? 어, 팝콘 브레인 현상 때문에 이것도 우리 몸에 좋지 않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전자파 노출이 과하게 되면 우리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생성을 방해해서 어, 잠자는데도 우리가 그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또 성장 호르몬 이거 분비도 방해해서 키 크는 것도 방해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좀 듣기 힘들고 어, 인정하고 싶어, 싶지 않았던 미디어 관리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시간을 통해서 아까 우리 알아봤던 미디어 일지 작성하면서 우리 꼭 한 가지라도 좀 줄여서 변화된 모습 우리 다음 시간에 선생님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